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계좌를 두 배로 불려드리는 두배불릿TV입니다. 2024년 6월 26일 오늘 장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리포트 종목은 예스24, 애니젠, SC엔지니어링 이렇게 세 종목이 되겠고, 그 다음에 오늘 예스24 같은 경우에는 매수 신호해가 떴습니다. 그래서 차트 먼저 같이 보시면은 이제 오늘 얘는 지금 이때가 6월 18일을 시작으로 쭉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지선 부근까지 거의 다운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가 매수 신호 해가 떴지만 그래도 지금 지지선을 이탈하게 된다면은 저점을 또 경신하는 거기 때문에 살짝 그런 위험도 이렇게 가지고 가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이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거의 움직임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 흐름상 썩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다음 애니젠 보겠습니다. 애니젠 보시면요. 애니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삼각수렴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제 여기 지지선 이탈을, 오늘 이제 또 지지선까지 이탈을 한 걸 볼 수 있는데요. 크게 당겨 보면은 어제 지지선 상단에 위치해 있다가 오늘 바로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1.89% 하락으로 14,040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래도 지금 여기 하단 추세선, 하단 추세선과 지지선이 지금 지지선으로 작용을 주가를 잘 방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삼각 수렴이 이제 또 수렴을 하게 된다면은 하락 가능성보다는 이제 또 상승 가능성이 조금 더 확률상 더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에 SC엔지니어링 보면요. 얘 같은 경우에 이제 또 오늘 주가가 최근에 쭉 하락을 하고 있어가지고, 최근에 쭉 하락이라기보다는 이제 또 어제 이탈을 하고 나서 이제 또 오늘 주가가 다시 복귀를 회복을 하지 못한 모습인데요. 그래서 오늘 1.46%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얘는 지금 바로 다음 지지선이 거의 붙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지지선마저 이탈을 해버린다면은 이제 거의 이제 상장 이후 최저점까지 거의 근접하게 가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점을 인지를 하시고 주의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일단 좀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지금 저항선 상단에 일단 안착을 해야지 다시 매수를 하고, 그다음에 여기 그 다음 저항선 1900원 선 부근에 갔을 때 분할 매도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그 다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또 시장 동향은 이제 오늘 지수는 코스피는 17.66포인트 상승한 2792.05포인트, 그 다음에 코스닥은 전일 대비 0.13포인트 상승한 842.12포인트로 마감을 했고, 환율은 전일 대비 1.20원 상승한 1388.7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투자자 매매 동향으로는 개인이 코스피를 매도세를 보였고, 코스닥 매수세, 그다음 외국인은 코스피 매수세, 코스닥 매도세, 기관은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다음 오늘 저희가 뽑은 토픽은 반도체, 게임, 미용기기, 웹툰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반도체는 오늘 테스, 미래산업, 코세스, DIT, TSE, 자람테크놀로지, 워트, 네오셈, DI, SK하이닉스까지 오늘 강한 종목이 많았고요. 그래서 이제 또 정부에서 이제 또 AI 컴퓨팅, AI 반도체를 밀어주려고 하는데, 그래서 보시면은 데이터 센터 컴퓨팅 소프트웨어나 뭐 데이터 센터 인프라 및 하드웨어, 그다음에 AI 반도체, 특화 클라우드 이렇게 세분화해가지고 그 각각 또 세분화해가지고 지금 많이 정책을 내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비 타당성 조사까지 통과를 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국산 AI 반도체 기반 AI 컴퓨팅 학습 추론 성능 효율을 글로벌 톱3 수준으로 강화하고 AI 데이터 센터 국산화율을 10% 수준으로 높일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소식도 있었고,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소식이 조금 더 반도체 상승에 더 영향을 많이 끼쳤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또 엔비디아가 최근에 조정을 보이다가 4거래일 만에 5%가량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총 3조 달러를 회복을 했고요. 보시면은 20일부터 3%, 3%, 6% 하락을 하다가 오늘 이제 또 새벽에 오랜만에 올랐고요. 그래서 이제 또 떨어지면서 마이크로소프트한테 이제 시총 1위까지 내줬는데, 이제 또 조금씩 다시 제자리로 하면 좀 뭐하지만 다시 이제 또 상승 흐름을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시장에서는 AI 붐에 따른 반도체 수요 증가로 수혜는 보이긴 했지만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주가가 130% 이상 급등해 고평가라는 것도 있는데, 그래도 지금 뭐 반대 의견도 뭐 지금 대세는 아무래도 AI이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오히려 더 오를 것이다 라는 의견도 막 분분하기 때문에 이제 또 시장 상황에 따라 이렇게 엔비디아 들어가실 분들은 잘 판단을 하셔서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도 다음 토픽으로는 게임인데요. 오늘 데브시스터즈가 상한가 찍고 살짝 내려왔고, 그다음에 썸에이지, 미스터블루, 넵튠, 위메이드, 크래프톤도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제 얘기해드린 시프트업 그 게임사 IPO 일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데브시스터즈가 상한가를 갔다 온 게 뭐였냐면은 지금 쿠키런 요 해피 브레이브 페스타라는 요 그 게임이 이제 또 오늘 출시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또 흥행이 또 아무래도 거의 보장되어 있다는 그런 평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그 전에 출시가 됐었던 쿠키런 킹덤보다 더 많은 초기 유저와 높은 사용자당 평균 수익으로 초기 하루 매출 8억 원 이상의 성과를 기록할 것이라고 시장은 내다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게임이 어제에 이어서 또 강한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미용기기가 또 이제 레이저 옵텍, 하이로닉, 라메디텍, APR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기사를 보시면은 이제 또 클래시스에서 이루다, 똑같이 미용기기 사업을 하는 이루다와 흡수 합병 추진을 하고 있다는데, 보시면은 클래시스의 집속 초음파 기술과 또 이루다의 microneedle, RF 고주파, 이 레이저 분야 시술을 결합을 해서 시너지를 낼 계획으로 흡수합병을 추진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합병 절차는 10월에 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이거 말고도 이제 또 하이로닉 관련한 리포트가 나왔는데, 이제 또 해외 성장세가 주목이 되는 그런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도 지금 북남미 지역 매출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 지금 아무래도 최근에 그 북남미, 아니 뭐 미국, 북미, 남미, 미주 전부 다 합쳐가지고 최근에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들은 거의 그쪽에서 아메리카 지역에서 실적이 상승 추세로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또 중국, 그 다음에 뭐 일본 이런 이쪽에 아시아 쪽에서만 강했던 게 아니라 이제 또 해외로 뭐 북미나 아니면은 유럽이나 이런 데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그런 기업들이 아무래도 실적이 또 올라오고 또 시장에서 또 부각을 받고 하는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 토픽은 또 웹툰인데요. 웹툰은 이제 또 내일 또 상장을 미국에서 하게 되는데, 그래서 27일 미국 나스닥 시장에 상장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가격 희망 범위가 주당 18에서 21달러까지인데, 그 최고 21달러로 확정을 되면은 상장 기업 가치가 3조 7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또 웹툰도 일정 이슈로 인해 가지고 오늘 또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장마감 소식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